한의약, 양의학, 한의약, 양의학. 객관적 진단 없는 대증치료는 맹목이며 근원치료 없는 객관적 진단은 공허할 뿐입니다. 이론 없는 경험은 맹목, 경험 없는 이론은 공허라고 말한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의 말을 인용하여 보겠습니다. 칸트의 말에서 파생된 다양한 문구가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론 없는 경험은 아집, 경험 없는 이론은 오만, 개념 없는 직관은 맹목, 직관 없는 개념은 공허, 개념 없는 직관은 맹목, 내용 없는 사고는 공허. 칸트의 비판적 사고를 우리 사회의 의료에 견주어 보면 진단 없는 치료는 맹목, 치료 없는 진단은 공허일 것입니다. 즉, 객관적 진단 없는 대증치료는 맹목이며 근원치료 없는 객관적 진단은 공허할 뿐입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질병이 없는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질병이 없는 상태를 위해서는 우선 객관적 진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객관적 진단이 없이 증상 완화만을 목표로 하는 대증치료는 맹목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 질병이 없는 상태를 위해서는 근원적 치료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근원적 치료 없이 대증치료만으로 이루어지는 객관적 진단은 공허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건강을 위한 질병이 없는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객관적 진단과 근원적 치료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는 과학기술 발전의 산물인 진단기기와 치료기기를 독점하고 있는 양의학은 뛰어난 진단에도 불구하고 낮은 치료율을 보이고 있으며, 과학기술 발전의 산물인 진단기기와 치료기기 사용에서 배제된 한의학은 높은 치료율에도 불구하고 객관적 진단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사회의 의료 현실 속에서 의료 소비자분들은 고스란히 건강하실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하고 계시며, 우리 사회의 구성원들은 높은 사회적 비용을 지불당하고 있습니다. 한의학을 전공하든 양의학을 전공하든 의료에 임하는 의료인은 환자분들이 질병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신성한 임무를 맡은 분들이기에 객관적 진단 없는 대증치료는 맹목이 아닌, 근원치료 없는 객관적 진단이라는 공허가 아닌 객관적 진단과 근원적 치료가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서로에게 현실적 한계를 자각한 열린 마음이 무엇보다 중요할 듯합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